Stars all seem to know that you didn't mean all those signs.
요새 약간 여름이라서 그런지 약간 이런, 이런 시럽 컬러 이런 게 또 예뻐 보이더라고요. 음, 많이 늘었네? 어, 작은데? 작아, 안 돼, 안 돼. 아, 작은데? 아, 느낌이 안 좋은데? 개수가 다른데? 아씨, 너무 남용했나? 얼추 맞아. 나쁘지 않아. 이건 왜 있을까? 좋다. 하는 법 알아볼까? 알코올 스왑으로, 아, 먼저 그랬구나. 아, 그래. 잘못 붙였네. 인자 다 했다. 봐봐.
음, 음, 괜찮아.
안 촌스러워?
음, 괜찮아.
야, 색깔이 나는 막 별로다.
여기
나 색깔이
왜? 시원한데 여름?
이런 거 이런 거.
그 뭐야, 투명?
그래요. 깨끗하게 하얀 거좀 좀 하고 다녀야지.
안녕.
음.
하잉. 머리가 너무 지저분하네 오늘. 지금 머리가 너무 지금 자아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이렇게 올라오는 반팔티랑 바지는 요거. 갑니다. 빠잉.
지금 실제로 사업장을 다니시면서 어, 근거있게 유해 조사를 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네, 힘차게. 네, 약간 해보면 됐습니다. 이제 두 번 따라 팔백 피피엠입니다. 팔백 피피엠. 이산화탄소 팔백 피피엠 지금 방, 방의 농도가 이따 끝날 때 선생님이 하실 거예요. 똑같이.
이제 숨 쉬는 호흡에서 나온 이산화탄소 농도가 여기 이제
거기서 거기서 스톱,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러면 이 색깔이 이제 뜨겠죠. 아니면 특정 파에 반응을 하는 애가 되겠죠.
여기, 여기 나오셔서 하실래요? 거기서 하실래요? 네. 자, 네. 커터. 네. 그리고 화살표 보시고. 네. 반갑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여름 니트예요. 하늘색을 사고 싶었는데 하늘색은 입고가 안 되더라고요. 올리브색으로 샀어요. 이게 되게 이걸 꼭 먹어봐야 된다고 돼 있더라고요. 이게 샌드위치인데 짠! 이게 그렇게 맛있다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원래 마늘 바게트 안 좋아해요. 원래 마늘 바게트 안 좋아해서 어떻게 먹어야 되지? 다, 다 삐져나오는데? 오늘 오랜만에 한번 풀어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 머리는 약간 다듬은 건데 원래 드라이를 해야 되는데 모르겠다.
이 셔츠에 바지는 리넨 바지 입었어요.
수제 타르트라 많이 안 달고 진짜 맛있거든요.
아, 네. 아, 무겁다. 맛있다. 되게 상큼한데 이건 오렌지가 맛있어. 자몽셔. 아, 버벅하네. 오늘은 이렇게 갑니다. 이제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날씨가, 그래서 이거 되게 잘 마르는 옷이거든요, 소재가. 이런, 이런 여름 니트랑 바지는 이런 또 잘 마르는 바지. 그래서 제가 비 오면은 찝찝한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옷이 무거워지는 게 너무 싫어. 갑니다. 빠잉!
하잉. 오늘은 밖에 비가 와가지고 반바지를 입고 가려고요. 제가 반바지를 어지간해서 잘 안 입는데 오늘 이제 입어도 되는 날. 그래서 지금 요 니트가 좀 약간 짜글짜글한데 자연이 준 분무기가 있으니까. 현대인은 시간이 없다고요. 이거를 내가 다리고 있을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이제 자연이 도와주는 거지. 이걸 지금 넣을까 뺄까가 좀 고민이긴 하거든요. 빼면 약간 여름방학에 할아버지 집 놀러간 초등학생 느낌. 그 느낌이 약간 나가지고 갑니다. 빠잉.
뜨거운 여름밤은 가고, 아니야, 숱한 밤들.
내 일상 속에서 일어난 적도 없고 일어날 수도 없는 이지 않은 묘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소재를 찾기 위한 세 가지 접근 방법을 소개해드렸어요.
소재로 활용할 만한 단어와 풀고 싶은 주제? 네, 가사에서 소재로 활용할 만한 단어와 풀고 싶은 주제를 정해서 댓글로 달아달라는데 그냥 갑자기 그냥 저 창문 보다가 가로등이 생각나가지고 가로등. 그리고 이제 풀고 싶은 주제는 달을 닮았지만 달이 아닌 것. 가로등의 슬픔이죠. 달이고 싶었지만 달이 되지 못하고 자기는 인공조명이야. 괜찮은데? 댓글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달을 닮았지만 달이 아닌 것.
오늘은 이렇게 갑니다. 이거는 안에 흰색 그냥 반팔 티랑 바지도 하얀 바지. 그리고 이거는 엄청 얇은 자켓인데 이게 보면은 되게 얇은데 티가 잘 안 나는데, 그래서 오늘은 약간 톤온톤으로 입었어요. 다 이런 약간 크림색이랑 이런 갈색? 갈색은 아닌데 이게 체크무늬거든요. 이런 색의 반지도. 집에 가서 가져온 거예요. 음.
We can take the long way. We'll get there even if it takes all.